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송수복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송 집사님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비로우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일찍 일어나게 하시사 말씀을 듣게 하시오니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 위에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는 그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사 참으로 저희들은 그 말씀을 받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입혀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날의 생에도 주님 뜻 가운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어제 새벽일까요? 안식일 11, 거의 10시부터인가요? 있었던 이태원 압사 사건으로 인하여 너무나 마음이 아픈 그런 시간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사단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이런 사고와 또 전염병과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 목숨을 앗아가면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 반항하는 것, 이 지구를 뺏기지 않으려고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해 하는 것을 보는데, 저희가 이것을 볼 때마다 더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 우리가 아는 사람들의 마음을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가 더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또 실물교훈 21장 부자와 나사로 두 번째 부분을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상의 강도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의 나를 생각하소서라고 그리스도께 기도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즉시 다음과 같은 대답이 이르러 왔습니다. 내가 오늘 굴욕과 고난의 십자가에 달려있는 지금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그러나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기도했으나 그 기도는 응답되지 못했습니다.
비유 가운데 나타난 거죠. 오직 그리스도만이 이스라엘로 회개케 하사 죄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으니 그분만이 실제로 높임을 받아야 할 뿐입니다. 천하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부자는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는 일에 그의 일생을 허비했으며 너무 늦게서야 자기 자신이 영생을 위해 아무 준비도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어리석음을 깨닫는 한편 자기가 살아온 것처럼 자기 자신만을 기쁘게 하는 생애를 살고 있는 자기 형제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이렇게 간청하였습니다. 그러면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증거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그러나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그 부자가 자기 형제들에게 믿을 만한 좀 더 큰 증거를 보여달라고 간청했을 때에 그는 비록 그런 증거를 보인다 할지라도 그들이 권함을 받지 않을 것이라는 분명한 대답을 들었습니다. 그의 간청 속에는 하나님께 대한 비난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 간청은 부자가 마치 만일 당신이 나를 좀 더 철저히 경고해 주셨더라면 지금 내가 이곳에 있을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 요청에 대한 아브라함의 대답은 이러한 뜻이었습니다. 너희 형제들도 충분히 경고를 받았다. 빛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그들은 그것을 보려 하지 않았다. 진리를 그들에게 소개해 주었으나 그들은 그것을 들으려 하지 아니하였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유대인의 역사를 보아 우리는 이 말씀이 사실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지막 이적이면서도 가장 큰 이적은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베다니의 나사로를 살리신 일입니다. 유대인들은 구주의 신성에 대한 이러한 매우 놀라운 증거를 보았으나 저희는 그것을 배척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아무리 큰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적이 있다 할지라도 듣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사로가 죽음으로부터 살아나 그들에게 그 사실을 증거했으나 그들은 이 모든 증거에 대하여 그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나사로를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메기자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율법과 선지자가 증거하는 것에 유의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씀에 유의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그러거든요. 나에게 어떤 큰 표적이 있다면 그 표적을 보고 믿으리라. 그게 표적은 누구를 위한 것이라고 했어요? 표적은 유대인을 위한 것이라고 했어요. 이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 표적이 있어서 표적 가운데 가장 큰 이적인 죽은 자가 살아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거절한 사람들은 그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적을 통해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일 저희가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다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증인의 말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유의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모세와 선지자의 말을 듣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빛보다 더 큰 빛을 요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은 그냥 말씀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는 거죠. 그러나 만일 사람이 빛을 거절하고 자기에게 제공된 기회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기별을 가지고 온다 할지라도 그 말을 듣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같은 증거를 보고도 수긍하려 하지 않을 것인데 이는 율법과 선지자를 거절한 자들은 저희 마음이 완고해져서 어떠한 빛도 거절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부자와의 사이에 교환한 말은 비유적인 것입니다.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공간은 각 사람에게는 저희가 해야 할 의무를 완수하는 데 필요한 충분한 빛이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책임은 각자에게 주어진 기회와 특권에 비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충분한 빛과 은혜를 주셔서 그로 하여금 당신께서 맡기신 일을 할 수 있게 하십니다. 만일 사람이 자기의 의무를 보여주는 작은 빛을 따라 행하지 않을 것 같으면 더 큰 빛은 그에게 주어진 축복을 이용하는 일에 불성실하고 태만했다는 것을 나타내 줄 뿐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모세와 선지자로 말미암아 오는 빛을 거절하면서 어떤 놀라운 이적을 구하는 자들은 비록 그들의 요구가 수락된다 할지라도 믿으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는 그 두 사람으로 표상된 두 계급의 사람들이 내세에서는 어떻게 평가될지를 보여줍니다. 부정한 수단으로 재물을 의지하지 않았다면 부자가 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재물이 많기 때문에 부자가 정죄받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부자를 정죄하는데 부자가 정죄받는, 재물이 많기 때문에 부자가 정죄받는 것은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자기에게 맡겨진 재물을 이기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정죄함을 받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이 그의 재물을 선을 행하는 데 사용함으로 그의 재물을 하나님의 보좌 옆에 쌓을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처럼 영원한 부를 얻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헌신하는 사람은 사망이 그를 가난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위하여 재물을 쌓는 사람은 그 중에 아무것도 천국으로 가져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재물을 주신 것은 그 재물을 통하여 우리 곁에 있는 불쌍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주신 거죠. 그래서 그렇게 활용한다면 그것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기심만을 위하여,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그것이 그 복이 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 자신이 불충실한 청지기임을 실증했습니다. 그는 한평생 재물을 풍부히 가지고 살아왔으나 하나님께 대한 자기의 의무를 등한히 했습니다. 그는 하늘의 보물을 얻는 일에 실패했습니다. 그처럼 많은 특권을 가졌던 부자는 자기의 재능을 개발해서 그의 사업이 멀리까지 미치게 하여 영적 유익을 끼쳐야 할 사람을 대표하는 것으로 설명되었습니다. 죄를 도말해 버릴 뿐 아니라 죄로 인하여 줄어든 가능성과 잃어버린 영적 선물을 다시 사람에게 회복시켜 주려는 것이 구속의 목적입니다. 재물을 내세로 가져갈 수 없습니다. 거기에는 재물이 필요치 않습니다. 그러나 영혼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기 위해 행한 선한 행위는 하늘 조정으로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궁핍한 동포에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 하나님께 받은 선물을 이기적으로 사용하는 사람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의 창조주께 욕을 돌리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죄가 하늘책에 있는 저희의 이름 아래 기록됩니다. 부자는 돈을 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나 다 가졌지만 하나님께 대한 그의 회계 계정을 바르게 정리할 수 있는 재물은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는 마치 자기가 소유한 모든 것을 다 자기의 것으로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요구와 고통당하는 자들의 요구를 등한히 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 부자가 등한히 할 수 없는 요구를 받게 됩니다. 그 의문을 제기하거나 대항할 수 없는 권세에 의하여 이제 그는 더 이상 청지기 노릇을 하지 말고 그의 일터를 떠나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한때 부자였던 그는 절망적인 궁핍에 빠졌습니다. 하늘의 베틀로 짠 그리스도의 의의 두루마기가 결코 그를 가리워 줄 수 없습니다. 한때 홍포와 가장 고운 세마 베옷을 입었던 그 부자는 이제 헐벗게 됩니다. 그의 구원을 위한 은혜의 기간은 끝나 버렸습니다. 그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져온 것이 없거니와 또한 이 세상에서 가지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휘장을 거두시고 제사장들과 관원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 광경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세상 재물에는 부유하지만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유하지 못한 그대들이여, 이 광경을 자세히 보십시오. 그대들은 이 광경을 깊이 생각해 보지 않겠는가? 사람들에게는 매우 귀중하게 여겨지는 것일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가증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물으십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원한 삶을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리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주님을 영원토록 뵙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말씀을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예. 허장로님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 주신 재물을 하나님 뜻에 따라 잘 사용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재물을 잘 활용하면은 그게 나한테 복이 되지만 이기적으로 사용하면 오히려 화가 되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네, 송숙복 집사님.
네, 부의 축복을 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혼자만의 부를 영화를 누리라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해 남을 위해 사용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그런 우리가 돼야 되겠죠. 나눌 수 있는. 네. 이영희 집사님 혹시 일어나셨나요?
오늘은 피곤해서 자고 있습니다.
예, 어제 새쌍둥이 돌보시느라고 너무 수고하셨죠. 네. 조 집사님.
예, 먼저 이번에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제 동생도 그쪽에 갈 뻔했었는데 가지 않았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주님께 감사하고 또 돌아가신 분들이 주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셨기를 청하옵나이다. 또 오늘 말씀에 대해서 나사로를 살리는 그 강력한 이적에도 눈을 감고 표적만을 구하는 유대인. 그래서 성령께서 항상 마음의 양심에 호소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살았고 운동력 있다 그러셨고 성령께서는 죄에 대해 지적을 해주신다고 그랬는데, 예전에 재림교회에 오기 전에 이제 일요일 교회에 잠시 있었을 때 그 교회 목사님은 재림교회에 대해서는 인식이 안 좋으셔가지고 이해를 못 하셨지만 한 가지 다른 점에 대해서는 아주 훌륭하신 분이었는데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요. 자기는 착한 거짓말, 하얀 거짓말도 하지 않는다. 예, 차라리 말하기 곤란하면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지 다른 거짓말을 지어내지 않는다. 이런 말씀하셔가지고 참 감동적으로 제가 들었는데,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에 우리가 따르고 그런 것이 표적을 구하는 유대인처럼 되지 않고 양심의 그 화인 맞은 자가 되지 않는 것이 되겠다. 그래서 저도 오늘 또 다시 이제 회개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지난 다산 생태공원에 <laughs> 다녀오면서 제가 이제 즐겁게 얘기를 풀어나가려고 자린고비에 대해서 이제 <laughs> 얘기를 한 기억이 있는데, 사실 제가 이제 모니터에 보고 그렇게 했다고 한 것처럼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그건 아니었고요.
재밌게 하려다가 살을 붙이다가 그렇게 됐는데 그것도 양심이 자꾸 찔립니다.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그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앞으로 좀 더 언행에 신경을 쓰고 여러분들에게 자꾸 이게 좀 커지면은 거짓 증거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과거에 그렇게 제가 거짓 증거한 적이 있었거든요. 주님을 믿기 전에. 그래서 그 이후에 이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기 때문에 제가 거짓 증거를 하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이후에는 거짓 증거는 남한테 피해 주는 말씀을 안 듣는데 그냥 재밌게 남한테 피해 안 주는 그런 말씀은 가끔 이제 장난 삼아서 하긴 했는데, 그 일요일 교회 그 목사님이 말씀하시기에 오늘 그 목사님께서 얘기하신 그 내용하고 같이 연결해서 들어보면은 그리스도인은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말과 행동에 일반 사람들보다 높은 품격이 표준이 요구되기 때문에 너무 까다롭지 않나 이런 생각도 했지만은 그래도 좀 높은 위치에 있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좀 더 노력을 해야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합니다. 반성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윤 장로님 말씀해 주세요.
예, 오늘 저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부자가 그 기도를 할 때 아브라함을 의지하고 기도하잖아요. 잘못된 기도를 한 것 같은데 우리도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또 우리가 신앙하면서 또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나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또 그 부자가 또 뭐 했냐면 하나님이 조금 더 잘해줬으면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을 텐데 또 하나님의 탓을 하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데 우리도 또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닌가. 오직 말씀과 그 다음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만일 사람의 빛을 거절하고 자기에게 제공된 기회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기별을 가지고 온다 할지라도 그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하는 말씀. 우리가 자꾸 주어진 말씀에는 순종하지 않으면서 아, 내가 더 큰 빛을 본다면 아니면은 어떤 이적을 본다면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다면 그러면서 더 큰 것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주어진 빛에 우리가 이렇게 순종하고 나갈 때 더 큰 빛으로 인도하신다는 거. 그러니까 빛을 거절하면 결국 여기 얘기한 것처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다 할지라도 어떤 큰 이적이 온다 할지라도 그 말을 듣지 않을 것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오늘 또 저에게 주어진 빛, 그러니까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순종함으로 주님께서 어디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저뿐만 아니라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그리하여 하늘까지 다다를 수 있는 그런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서 주어진 빛에는 유의하지 않으면서 더 큰 빛을 주시면, 더 큰 축복을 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리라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아무리 큰 이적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유의하지 않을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주어진 빛에 감사하며 주님의 인도함을 따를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심을 부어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가 지금 큰, 큰 혼란 가운데 빠졌습니다. 이태원에서 일어난 압사 사건을 인하여 너무나 많은 가족들이 울부짖고 또 온 국민들이 너무나 큰 고통 가운데 빠졌습니다. 주님, 이러한 일을 볼 때 주님, 우리의 생명은 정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것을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 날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우리 자녀와 우리 친척과 우리 이웃들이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이런 일을 볼 때마다 더욱더 회개하게 하시고 생명 되신 주님과 동행함으로 또 주님의 사랑을 아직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증거함으로 함께 하늘을 향하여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하고 권면하는 주님의 사랑을 나눠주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슬픔을 갑작스럽게 당한 가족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생명이 우리 것이 아님을 기억하게 하셔서 그들이 보다 영원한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그들의 삶 가운데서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셨기를 바라오며 또 주님의 위로로 그들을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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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과 더 확실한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함을 밝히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